Swan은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Swan은 back extension인데 생체역학적으로, 그죠? 후굴이잖아요. 그런데 왜 후굴이 아닌 거를 할 때 대체가 됐냐 이 말이에요. 네? 왜 대체가 됐을까요? 같은 운동인가요? 다른 운동이죠. 그러니까 extension 해야 될 때 extension 하지 않은 것이 어떻게 extension 안 했는데 그 운동이 그 운동으로 받아들여졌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어저께, 그러니까 처음에 swan을 왜 하게 됐죠? 누군가가 articulation에 대한 걸 하려고 했죠. 그거 기억나세요? 그러다가 swan이 생각났죠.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셔서 그랬던가요? 어쨌든 articulation 할 때 extension 상태로 갔는데 이건 이거예요. 설명드릴게요 그냥. 선생님께서 앞쪽 근육이 어떻게 돼 있다고요? 긴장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extension 할 때 방해하는 것이 이 앞쪽 근육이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extension을 크게 하지 않아도 부담이 돼요. 왜냐하면 extension 할 때는 앞쪽, 즉 길항근을 이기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이 수축하려고 할 때 이쪽 근육이 강하게 잡고 있으면 이쪽이 수축을 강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각도가 크지 않아도 힘을 많이 줘야 된다고요. 이해가 되시죠? 네, 저쪽에서 세게 당기고 있으면 내가 조금만 끌어올려고 해도 세게 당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길항근이 긴장하고 있으면 주동근이 힘을 많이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 swan할 때 허리에 통증이 있을 정도로 에, 수축을 많이 하게 된 경우거든요. 또 하나 그게 있긴 해요. 뭐 치골을 꽉 누르고 그 큐를 이제 몸이 다르게 받아들이면 치골을 꽉 누르고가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방해가 되는 큐가 될 수 있어요. 네. 그 두 가지가 선생님의 요부의 압력, 압박이 심하게 하는 원인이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더니, 그러니까 swan이 아닌데, extension이 아닌데 이게 해결되는 경우가 생겼어요. 어떻게 됐죠? Standing roll down 할 때는 이제 support 받으니까 됐고, 다시 돌아올 때, 아니, 아니 더 밀을 때, push-through bar를 밀을 때 선생님이 어떻게 됐죠? 가슴 근육을 늘렸어요. 그러니까 어, 척추가 아직 extension으로 가지 않았어요. 가지 않았으나 척추의 articulation이 이루어졌어요. 그럼 끝. 예. 그러니까 익스텐션 더 못 가죠. 예. 왜 못 가죠? 팔이 push bar 다 했으니까 더 늘렸다가는 어깨나 뭐 허리나 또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뭘로 충분해요? 앞쪽, 가슴 쪽 근육을 늘리는 걸로 충분해진 거예요. 안전한 운동을 찾은 거죠. 그러니까 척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분이 있단 말이죠. 그 순간에는. 그러면 그 여타 어울리는 근육들, 같이 연동하는 근육들을 어, 그렇게 늘려주면 척추가 무리 없이 움직이는 articulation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articulation이었었지 후굴을 얼마나 큰 어, 각도로 하느냐가 아니었다는 거죠. 지금 환자의 상태이므로. 이게 선생님들이 원하는 얼마 해야 되는, 할 수 있는 만큼만을 찾은 거예요, 이제. 네. 그래서 요걸 잠깐 해보시고 이거 다음에 이제 도와드릴 것이 흉곽 돌림입니다. 그래서 어, 초안 선생님 보실까요?
또한
네. Swan인데 Swan Swan인데 몇 번 하면서 흉곽 돌림을 이제 넣어볼게요. Swan. 네, 선생님이 아는 swan을 하세요, 몇 번. 자, 여기서 이제 오른손을 떼고 흉곽 돌림을 해보, 해볼까요? 잘 안 보이지만 허리에 좀 무리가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선생님 심정은 어떤가요?
네, 허리가 이렇게 늘려지는 게 아니라 팔을 떼자마자 허리가 이렇게 죽는 느낌이 들어서 허리가 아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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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분명히 어, 백 익스텐션 상태에서 흉곽 바깥 돌림 했는데 어, 허리 아파 죽겠어요. 그러니까 무리가 될 수 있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본인의 가동 범위를 못 찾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동작을 못 외우는 게 아니라 무슨 움직임을 해야 되는지가 없다 이 말이죠. 그럼 이제 제가 조금만 선생님이 했던 걸 바꿔볼게요. 자, Swan. 아까 했던 거에서 자, 아까 두 번 해보세요. 아까 요렇게 요렇게 하셨죠. 네. 이제 스프링이니까 어떻게 할까요? 얘를 밀면서 내려가 보세요. 네. 자, 다시 밀면서 돌아왔죠. 아, 그렇죠. 당, 돌아왔죠. 이번에는 어, 헷갈려. 밀면서 뭐였죠? 아까 밀면서 내려갔죠? 밀면서 내려갔고 이게 돌아올 때 올라, 올라왔죠? 네. 다시 밀면서 내려가고 여기서 오른손을 떼보세요. 네. 자, 그리고 흉곽 돌림. 이 스프링이 날 받, 밀어주고, 네, 이렇게 다시 돌아서 밀고. 이제 손 바꿔볼게요. 떼고 스프링을 받으면서 올라오고. 네. 그리고 편하게 올라오죠. 그런데 또 해야 되는 건 뭐죠? 계속 명치 치골림. 지금도 좀 무리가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흉곽 돌림이 먼저다 이 말이에요. 네. 근데 서포트는 누가 있죠? 이 스프링. 네. 아까 이 스프링이 멈춰 있었고 지금 이 스프링을 받으면서 이렇게. 네. 근데 팔이 먼저가 아니고 뭐가 먼저라고요? 흉곽 돌림 먼저. 그러니까 프론트 익스텐션을 해놓고 얘를 뗐을 때 흉곽 돌림 먼저예요. 흉곽 돌림 먼저. 그 다음에 받으면서 이렇게. 네. 그러니까 팔은 다분히 덜 가겠죠. 근데 스프링을 받아주면서 흉곽 돌림 이렇게. 네. 다시 돌아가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손 떼고 받으면서 왼쪽, 네, 흉곽 먼저 돌리고. 그럼 팔은 아까만큼 올라가지 않았지만 흉곽이 돌아갔다 이 말이에요. 네. 이것을 어, 허리에 무리가 되지 않게, 그 다음에 흉곽 돌림보다 팔이 먼저 가지 않게 주의해서 하시고요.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셔서, 그러면 허리를 더 어, 익스텐션을 덜 하더라도 articulation에 주목해서 articulation 더하기 흉곽 돌림, articulation 더하기 흉곽 돌림 하면 어디가 쉽겠어요? 중심과 연결돼 있다면 여기가 더 쉽겠죠. 네. 그걸 이제 체험해 보시겠습니다. push-through bar가 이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띵.